부천역 역세권 도보 5분 거리에 34평형 정남향 아파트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의 집 구조 너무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향은 정남향이어서 채광도 너무 좋고 전망도 앞에가 뻥 뚫린 집입니다. 여러분, 저랑 함께 보시죠. 가격 무려 1억 할인되었습니다. 네, 램프식으로 편리하게 내려오실 수 있는 지하주차장, 겹주차 없고요. 정말 편하게 자주식 100% 주차가 가능합니다. 지하 2층까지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요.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네, 오늘은 부천 심곡동 1호선 부천역 역세권에 나와 있고요. 여기 아파트입니다. 오피스텔 아니고요. 그리고 구조 굉장히 넓게 잘 빠진 34평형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이렇게 신축 아파트를 찾아왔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화사한 느낌이 드는 집이고요. 여기 12층 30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하 주차장까지 있는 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생활하시기도 좋은, 생활 인프라 좋은 부천역 한가운데 있으면서 교통 굉장히 편리하죠. 집까지 너무 널찍하고 좋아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네, 오늘 우리 집 한번 현관부터 보도록 하시죠. 현관 보시면은 블랙 프레임으로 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블랙 코팅도 되어 있네요. 사생활 보호나 소음, 먼지 차단 좋으실 것 같고요. 전실 공간 이렇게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네, black and white로 세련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총 3칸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넉넉하게 빠져 있고 밑에는 띄움시공 되어 있네요. 그래서 신발 보관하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일괄소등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으로 들어오면요. 여기가 거실부터 주방이 이렇게 쭉 일자로 연결되어 있는 정남향 집이기 때문에 햇빛, 채광 너무 좋고요. 게다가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화사하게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은 지금 무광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너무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천장 보시면은 이렇게 중앙등 없이 LED 매립 조명으로 최신 스타일이죠. 네, 집 구석구석을 환하게 전부 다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항상 밝고 환하게 지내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끝에 부분 보시면은 천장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어서 창문을 열지 않고도 공기순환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 지금 8층인데요. 전망 이렇게 멀리 쭉 뻗어 있습니다. 네, 근처에 이거보다 높은 건물이 저 멀리 있기 때문에 전망이 막힘없이 뻥 뚫려 있는 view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끝에 보시면 부천역 보이시죠? 네, 부천역 정말 가까이에 있습니다. 도보 5분 거리면서 요 위치가 이제 은행, 병원, 뭐 학교, 그 다음에 각종 프랜차이즈 맛집까지 다 가까이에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너무나 좋고요. 네, 그리고 아이 키우시기도 좋게끔 초등학교, 중학교도 가까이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게다가 집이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밝으면서 구조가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일단 거실 먼저 보시면은 소파 아트 월 부분 보시면 4m가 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6인용 소파 놓으시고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TV art wall 부분도 보여드릴게요. TV art wall 부분은 화이트 톤의 대리석 느낌이 나는 포세린 타일, 장폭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열장 놓으시거나 벽걸이 TV 설치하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대형 TV 설치하실 수 있을 만한 넓은 아트 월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널찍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 식탁 보세요. 6인용 식탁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는 지금 가로 배치를 해놨는데 여기 이 주방을 기준으로 세로 배치를 하시게 되면은 더욱더 넓게 또 쓰실 수 있겠죠. 이렇게 돼 있고 주방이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사각 대형 싱크볼이 요 거실을 대면하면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거실에 노는 것을 지켜보면서 뭐 설거지라든가 여러 가지 조리까지 하실 수 있게끔 굉장히 좋은 배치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 별도로 들어가 있고 냉장고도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여기서 이제 의문 하나 드실 수 있겠죠. 나는 냉장고가 두 개가 필요해. 나는 김치 냉장고가 있어야 돼. 그래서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 여기 집에 있는 거죠. 이렇게 김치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밑에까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냉장고 자리가 한 칸만 있는 거예요. 나머지 공간들은 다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요것도 좀 부족하다, 나는 주방이 좀 작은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요 넓은 다용도실 공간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밑에 또 시공이, 바닥 시공이 따로 돼 있기 때문에 요 안쪽에다가 보일러랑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요. 밖에 있는 데다가는 추가적인 냉장고가 있다면 여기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쪽을 팬트리처럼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크게 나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있기 때문에 주방 걱정 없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네, 주방 넉넉하게 잘 빠져 있고 구조 너무 좋습니다. 안방 보도록 할게요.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침실로 사용하시기 좋게끔 창이 양쪽에 나 있습니다. 채광 굉장히 좋은 방이고요. 천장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렇게 침대에 더블 침대 놓고도 공간이 이렇게 남아요. 그래서 요새는 또 침대 두 개 놓는 게 유행이라면서요. 침대 두 개를 놓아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그 안쪽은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욕실은 이렇게, 욕실은 뭐 엄청 크진 않은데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거울 수납장, 그 다음에 젠사이 선반 있어서 세면도구 놓으시기도 편리하시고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안쪽 공간은 보시면은 여기를 이제 약간 창고 같은 이제 비상대피 공간인데요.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시스템 옷장 짜시면은 미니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 디스플레이 참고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런 식으로 안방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이제 거실 반대편에는 메인 욕실하고 작은 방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부터 볼게요. 두 번째 방 보시면은 두 번째 방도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 있죠. 요거 디스플레이 보시면은 이제 사이즈 짐작하실 수 있는 게, 지금 보시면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이만큼이 나와 있어요. 네, 이쪽 보시면은 이쪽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죠. 그리고 창도 크게 나 있기 때문에 여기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은 굉장히 만족스럽게 널찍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젠사이 선반 있어서 세면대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요 안쪽에 요렇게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샤워기 여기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다가 딱 반신욕 하실 수 있게끔 여기 없는 게 없죠. 욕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고 줄눈 시공까지 해놨어요. 네. 그리고 거실 보시면은 거실도 줄눈 시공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죠? 네, 줄눈 시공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방 보시면은 이렇게 세 번째 방은 사이즈 이제 가장 작은 방이긴 한데 아까 보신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고요. 안쪽에다가 침대 놓으시면은 바깥에다가 책상 놓으셔도 될 만한 그런 사이즈로 되어 있어서 4인 가족분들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개인 서재, 재택근무 공간 아니면 드레스룸, 다양한 유틸리티를 가진 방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부천역 역세권에 위치한 가장 평수가 큰 집입니다. 게다가 화이트 톤으로 너무 밝게 잘 되어 있고요. 집도 굉장히 크면서 인테리어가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마감도 너무 잘 되어 있고요. 네. 게다가 오늘 보시는 우리 집 정말 빅 세일 합니다. 아파트 등기 중에서 이만큼 할인되는 세대가 정말 많지 않죠. 게다가 역까지 가까운 넓은 평수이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여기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전화 주셔야 됩니다. 네, 너무 깔끔하고 예쁜 집이니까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저희 내집장만TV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선착순 최대한 저렴하게 집을 장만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이 마지막에 좀 꼬이네요. 네, 저희 항상 내집장만TV 항상 좋은 집 보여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